하나님의 임재 안에 서서 주님을 경험할 때 우리는 모든 근심 걱정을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됩니다. 성령께서 오늘 이 시간 기도의 씨앗을 위해 고개 숙인 여러분에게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평화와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권면합니다. 사실 누군가를 향해 나를 본받으라고 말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가 아주 교만하거나 자신감이 넘칠 때 할 수 있는 이야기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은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른 각도에서 한 말입니다. 그가 자랑한 것은 그가 이룬 성취나 결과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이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편지를 쓰는 그 시간까지 그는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사람의 손에 모욕과 박해와 비방을 받았고 그 정도가 얼마나 심했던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삶을 바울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헌신이었기에 담대하게 복음 안에서 이러한 나를 본받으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자랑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것을 자랑하고 싶습니까? 무엇을 드러내고자 합니까? 바울처럼 하나님만 사랑하며 복음만을 위해 사는 삶을 자랑할 수 있다면 그는 이 세상에서 작은 자이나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이며 가장 위대한 상급을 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 바울의 고백을 생각하며 잠시 묵상과 침묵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나의 자랑은 무엇이었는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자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 인해 받는 불이익과 불편을 마땅히 여기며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우리 교회가 회중의 수와 건물과 프로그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릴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는 한때 기독교 국가로 세계 선교를 주도했었던 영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국 기독교는 천팔백 년 동안 찬란한 역사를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선교지가 되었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세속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감소하고 교회 자체의 분열과 쇠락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영국에 다시 부흥의 불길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세계 복음화를 위한 열정이 회복되고 교회를 등지고 있는 다음 세대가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로 인해 영국이 다시 세계 선교의 중심지가 되며 유럽 부흥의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기도를 드린 후 여러분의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충분히 깊이 주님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